저는 이제 윤 차장님이고요.
어, 윤 차장님.
네.
아, 윤 차장님.
저는 서기를 맡은 권서기.
굉장히 잘 어울리세요. 권서기.
네.
아, 그래서 권서가
이름이 권석인 거예요 혹시?
이, 이 권석이에요 이름이?
아니요, 권석입니다.
권석이. 네.
그러니까 윤 차장님이랑 권석이요.
네. 아. 윤 차장 권석이.
권석이에요?
서기가 아니라
서기 아니에요. 네. 오늘 네. 오늘
서기 씨 눈 풀리셨어요 지금.
자, 알겠어. 일단 다음 사람, 다음 사람, 다음 사람 알게.
오케이, 다음 서기, 다음 서기 디노 들고 오세요.
가기 싫습니다.
아, 그래서 서기는 권석이가.
권석이, 아 권석이. 나 나 윤 차장이었잖아.
아, 아, 언제 이렇게 대표님까지 되셔가지고.
아 권석이. 아, 내가 널 잊을 수가 없어서 불렀다. 아, 내가 널 잊을 수가 없어서 불렀다. 아, 내가 널 잊을 수가 없어서 불렀다.
아니 십 세의 나이에서도 충분히 합법적으로 돈을 벌 수 있습니다.
못 벌어요.
맞습니다.
어떻게 벌어요? 얘기해봐요. 알바할 수 있어요? 못합니다.
저희는 이제 고데기로 고데기를 이렇게 바닷가 가서 착착착 하다 보면은 조개 친구들이 나옵니다.
맞아요. 아, 조개 친구가 될 수 있어요.
조개 친구들이 나와서 조개 친구들 같이 춤을 추다가 그쵸.
잡아먹는 거죠.
입을 딱 보여주면 앙, 앙 고맙다. 근데 진주가 있어.
진주가 있어.
진주에서 이렇게 진주를 다 모아서 딱 한 달 끝나는 날 갖고 가서 돈으로 바꾸면 와. 여러분 이 뻔한 아이디어는 집어치십시오. 저는 이 속으로 속옷을 <laughs> 만들 겁니다.
그런 거 좋아. 아주 좋아.
참신해. 자, 여러분 이 속옷에 이 가죽 아주 쨍쨍합니다. 요거를 찢어서 속옷을 만들면 아주 튼튼한 속옷이 됩니다.
윤세도 윤세도 윤세도. 저기 뭐야? 눈의 어장 너무 깜깜해. Hey oh hey oh hey oh. 내 가슴은 회처럼 조각이 나지.
영어 몰라, 영어 몰라. 영어 몰라.
영어 몰라, 영어 몰라.
아, 저거 쓰는 게 어렵네, 저게.
영어여서.
영어여서.
네, 저는 앞으로 일보에서 온 권 기자입니다. 네. 어, 저는 이제 회장님과 이제 원래 좀 알던 사이여서 이렇게 기사, 기사를 좀 많이 냈었죠.
그리고 버논 씨는?
아, 저랑 버논이는 이제 인터뷰하러 왔습니다.
아, 맞네요. 기자님들이시거든요.
어디에서 오셨죠?
어, 한보 앞으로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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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거기서, 아이.
아, 안녕하세요.
어, 안녕하세요.
어, 안녕하세요.
어. 신성찬.
뭐예요? 인사 안 해요?
니들이 신입사원이니?
여기 대표님 오셨는데 이미.
안녕하십니까. 대표님 안녕하십니까.
아, 대표님. 대표님
대표님 안녕하십니까. 네, 인사드렸습니다. 예, 대표님. 예, 대표님. 예. 아, 오늘 오셨구나 이미.
너 늦었어요. 아니, 너무 늦었어요.
이거 대표님 컨셉은 먼저 온 사람이 임자예요.
어떻게 자기 직급을 얘기하면서 좀 들어와 보지.
대표란다.
대표.
대표. 대리.
대리.
대리? 대표 친구.
그래, 빨리 들어, 들어와라.
그래.
알아서 사올게. 사오자, 사오자. 앉아, 앉아, 너가 앉아. 어, 따라오지 마.
앉아.
그 말이 아니라.
콜라 또 뭐? 아, 앉아.
저희들의 컨텐츠를 무시하지 마십시오.
그 말이 아니라.
앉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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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앉아.
그 말이 아니라.
아, 그 디노 무조건 해야 되네.
디노는 확정 아니에요?
원래 아이디어 낸 사람이 메인 아닌가요?
무조건 해야 돼.
네.
근데 그렇다기에는 저희는 아니, 그, 하고 싶으면
하고 싶어 했잖아.
아, 알겠는데 미간이 너무 찡그리죠.
미안해. 이게 이게 햇빛이 좀 세서.
진지했어.
햇빛이 좀 세.
역광인데 뭘 세요?
햇빛이.
햇빛이 뒤에서 오는데.
뒤에서 오는데 해가 저기 있는데 지금. 카메라 감독님 제일 힘들어.
살짝 넘어가 주시고.
알겠어요.
그 뭔 말했죠? 근데 뭔 말했죠?
자기가 남 가진 거를 다 나눠주는 거. 아주 좋은데요? 그걸로 가죠.
그러면 일단 디노 얘기를 조금 정리를 해서 얘기해주면 거기에다 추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아까 전에 말했던
키다리.
키다리 그러니까 뭐라고 했지 내가? 기억이 안 나. 아무나 막 뱉어가지고.
나 솔직히 말할게.
빵을 썼다며.
아, 음, 백만 줬어.
아무래도 이게 진짜 청정하다라는 뜻이니까 좀 뭔가 청정함의 대명사인 이온 음료, 광고 이런 거에도 굉장히
이온 음료. 좋죠, 좋죠. 요즘에 청소업체들이 이게 경쟁업체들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그냥 청소만 잘한다고 이게 쓰여지지 않거든요.
그쵸, 그쵸.
이거면은 어떤 무언가 더 특별한 거 있나 이런 것들이 니네가 아이디어가 필요한 거야.
술래 잡아먹기, 고무줄 뜯어먹기, 말뚝 박아먹기.
꽁꽁 숨어 있겠지?
그치.
꼭꼭 숨어라 머리카락 자른다.